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모든 거의 중심을 나로 생각합니다. 예전엔 이 천체가 도는 것도 이 지구를 내가 디디고 서 있는 지구를 중심으로 온 우주가 돌고 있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잘못되었고 바로 잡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좀 더 내려와 보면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은 모든 삶의 중심 다 나로 생각합니다. 내가 삶의 중심이고 내가 삶을 이루는 모든 거에 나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또한 생각을 합니다. 내 생각, 내 판단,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명한 심리학자인 피아제라는 스위스의 심리학자가 있어요. 이분은 인지발달 이론이라는 아주 우리 심리학사에서 큰 이론을 이렇게 발표했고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발표한 내용 중에 보면 이런 실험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들을 모아놨어요. 아이들을 모아놓고 각기 다른 모습의 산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그 카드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다 각자가 다른 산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아이들에게 보게 한 다음에 물었어요. 자, 저쪽에 있는 저 아이는 산의 어떤 모습을 보았을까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다 아이들이 어떻게 대답한 줄 아십니까? 다 자기가 본 산의 모습 그대로 다른 아이들도 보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 것 저 아이도 먹고 싶은 거고, 내가 갖고 싶은 거 저 아이도 갖고 싶은 것이고, 아이들은 그렇습니다. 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되지 않을 때 아이들은 땡깡을 부리기도 하고 고함을 지르기도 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는 겁니다. 사람이 성장을 했다고 그러면 이것을 벗어나야 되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게 잘못될 수도 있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저 사람이 먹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것, 그게 성숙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아이와 어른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아이는 자기밖에 생각을 못합니다. 당장 내가 무엇인가 구하는 것 이상 생각하지를 못해요. 그러나 어른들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생각하기도 하고, 혹은 내 생각이 틀렸음을 인정하기도 하고, 들어줄 줄도 알고 이해해 줄 줄도 알고, 그게 어른인 겁니다. 혹시 오늘 설교 듣는 여러분들 중에 난 아직 그렇게 못하는데 그러면 여러분 아직 연령이 5살, 6살 그 정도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자라면 때로는 내 생각, 나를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참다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여러분, 공산주의자들은 공산주의의 가치와 공산주의의 신념을 내 가치와 내 신념으로 삼고 그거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민주주의자라면 민주주의의 가치와 신념을 내 가치로 삼고 내 신념으로 삼고 그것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민주주의자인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가치, 주님의 신념을 내 신념으로 삼고 내 가치로 삼고 주님을 내 중심으로 삼고 주의 신념과 주의 말씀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삶대로 따라가는 사람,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내 신념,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신념, 하나님의 진리, 그것을 따르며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시고 지금까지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애굽의 왕자였고 그리고 수많은 힘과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갔던 사람 모세가 있었습니다. 그는 얼마나 자기 중심적이었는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 히브리인들을 구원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구원하라는 아직 구체적인 말씀을 주지 아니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내 능력이면 되지 뭐, 내가 왕자요, 내가 가진 권력과 힘이 얼마나 큰데 이 정도면 내가 이 민족을 이끌어낼 수 있지 않겠나는 마음으로 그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 나섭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는 살인자가 되어버렸고 그는 도망자가 되어버렸고 히브리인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 모세는 광야로 도망을 가서 그곳에 지내면서 이제 그곳에서 혹독한 하나님의 교육을 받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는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닫습니다. 아, 인생이란 이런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로구나. 그의 깨달음은 그의 자녀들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의 아들 첫 번째 난 그의 아들을 모세는 게르솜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게르솜은 무슨 뜻이냐? 나그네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이 땅 살아보니 우리의 인생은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가진 것 아무것도 없이 이 땅에 왔다가 그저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그저 이 땅에서 스쳐 지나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을 깨달은 그 모세. 내가 아무리 많은 힘과 권력을 가졌어도 이 모든 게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모세는 첫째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짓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을 낳았을 때 그의 아들의 이름을 엘리에셀이라 짓습니다. 엘리에셀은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뜻이에요. 아들아, 내가 살아보니 이 인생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아무리 왕자의 신분일지라도, 내가 아무리 저 애굽의 바로일지라도 내가 행할 수 있는 것은 없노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도움이 되어 주시면 너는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둘째 아들의 이름을 엘리에셀이라 짓습니다. 이 인생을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이 아니라 이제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자 했던 그 모세는 이제 그 하나님은 그 모세를 사용하여 주십니다. 위대한 이스라엘의 영도자, 이끌어주는 인도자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세워주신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의 제자 먼저 베드로를 불러주시고 그의 형제였던 안드레를 불러주시고 그리고 그들의 친구였던 빌립을 부르십니다. 빌립이 주님을 만나보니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분이 바로 이분이구나. 이분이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구나. 그는 깨닫게 되었고 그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그리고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친구였던 니고데모를 전도하게 됩니다. 니고데모야, 예수님께 나아가 보자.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여기에 있으니 그분께 나아가 보자라고 그렇게 말을 전해줍니다. 성경에 보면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우리가 수백 년 동안, 아니 수천 년 동안 우리가 저 바벨론으로부터, 저 앗수르로부터, 저 헬라로부터, 저 로마로부터 우리가 압제를 받으면서 꿈꿔왔던 그 메시아, 그 메시아가 바로 우리 앞에 있으니 그분 앞에 나아가 보자라고 빌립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때 이 말을 들은 나다나엘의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아니, 저 촌동네, 저 보잘것없는 저 나사렛에서 어떻게 메시아라는 고귀한 분이 태어날 수가 있겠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그렇게 일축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 내가 내 삶의 주인인 사람, 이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편견입니다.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지 않으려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편견을 갖고 있든 선입견을 갖고 있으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막아버리기 때문이에요. 전체를 못 보고 일부분만 보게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올바른 판단을 절대로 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지요. 어떤 할머니 한 분이 매일같이 브라질에서 콜롬비아로 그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매일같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다시 돌아오고, 아침에 갔다 저녁에 돌아오고 매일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국경을 수비하던 그 수비하는 사람에게서 세관을 딱 보면서 딱 보니 분명한 뭔가 밀수하는 거예요. 저렇게 저 노인이 왔다 갔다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분명히 밀수하는 거예요. 자세히 보았습니다. 보았더니 오토바이에다가 그 가방 하나를 늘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분명히 저 가방 안에 밀수품을 숨겨 다닐 것이다. 그래서 돈벌이 하려고 저 노인이 매일같이 다닐 것이라 생각하고는 하루는 날을 잡아서 노인을 잡았습니다. 잡고는 가방을 내놓으라고. 그래서 가방을 열어보았어요. 가방을 열어보았더니 웬일입니까? 가방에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기껏해야 빚, 기껏해야 뭐 화장품 몇 가지, 뭐 보잘것없는 잡동사니들만 그 가방 안에 담겨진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돌려보냈어요. 그 뒤로도 보니 매일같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도저히 궁금해 못 살겠습니다. 그래서 붙잡았어요. 그래서 간청을 합니다. 할머니, 제발, 도대체 내가 아무리 봐도 할머니는 밀수하는 게 분명하다고, 틀리지 않을 거라고. 그런데 도대체 무엇을 밀수하는 것인지 아무리 내가 살펴보아도 알 수가 없다고. 도대체 저 가방 안에 무엇을 어떻게 숨겨서 밀수하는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하나 약속합니다. 앞으로 절대 이 일로 문제를 삼지도 않을 것이요, 앞으로 다니는데도 제가 잡지 않겠노라고 말만 해주면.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들은 할머니가 씩 웃으며 이야기들 합니다. 밀수품은요, 바로 이 오토바이입니다. 오토바이를 매일 밀수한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이 세관원은 분명히 저 가방 속에 밀수품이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하니 찾을 수가 있는 겁니까? 못 찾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무엇인가 내가 편견을 갖고 있다면, 내가 무엇인가 분명히 이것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진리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내 생각, 내 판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메시아가 태어나시려고 그러면 저 초라한 곳 나사렛이 아니라 저 위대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그분이 나시든지, 아니면 그분께서 저 나사렛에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왕의 자손이든지 귀족의 자손이든지, 그렇지 않다면 최소한도 제사장의 자녀든지 그렇게 태어나야지, 어떻게 저 시골 구석에 저 목수의 아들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가 태어났단 말인가? 믿지를 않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는 어떠한 생각이 여러분들의 바른 판단하고 있는 것을 막고 계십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 이것만이 옳고 이것만이 진리고 이것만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 내 생각이 있다면 올 한 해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생각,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주님께서 주시는 그 가치를 여러분 안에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기중심적인 사람의 또 하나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기에, 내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기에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clears throat> 진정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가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를 받아들이려면 우리는 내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내 삶에서 나를 내려놓지 못하는 한 우리는 결코 주님을 온전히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주님을 만나려면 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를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벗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 그는 율법주의 그리고 성공이라는 것에 자신의 인생을 다 내어 맡긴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지를 못하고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는 어떻게 합니까? 그는 메시아이신 주님을 바라보고 깨닫지를 못하였던 것이지요. 그가 앞을 보지 못하고 그가 그대 앞을 보지 못한 채로 그대로 3일 동안 기도하고 음식을 전폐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아나니아라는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이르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기도하게 하실 때 그의 눈에 가리워져 있는 것을 벗어지게 하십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정말 가치 있는 것인지, 내가 정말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내 인생을 어디에다 바쳐야 되는 것인지 진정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그의 눈에 가리웠던 것들을 다 벗어버리게 하셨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내 눈을 가리고 있는 것들을 벗어버릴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 눈을 가리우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을 벗겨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빌립의 간청에 못 이겨서 이제 예수님께 나왔던 나다나엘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에게 나오는 너에게는 간사한 것이 없는 넌 참 이스라엘 사람이로다라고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 니고데모는 말합니다. 주님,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나랑 생전 이전에 만나지도 못하신 분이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그때 말씀하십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여러분, 무화과나무다라는 것, 이건 뭐 아시는 것처럼 나무입니다. 나무인데요. 이스라엘에 많이 심겨져 있던 나무입니다. 우리가 여름이 되면 햇볕이 얼마나 뜨겁습니까? 그치요? 여름에 우리가 찾게 되는 것은 바로 그늘입니다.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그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그렇게 외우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묵상하는 삶을 살아갔는데, 그들이 주로 어디서 그렇게 했냐? 그들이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도 하고 그 말씀을 읽고 외우고 말하고, 그들은 그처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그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삶들을 유대인들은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아마 오늘 말씀에 있는 것을 돌이켜볼 때 아마 니고데모는 평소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이 땅의 메시아가 어떠한 분이실까? 우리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때 이 땅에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것인가를 늘 생각하며 메시아를 고대하는 삶을 살아갔던 게 바로 아마 니고데모였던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알아보시는 주님 앞에 니고데모가 놀라는 것입니다. 왜냐, 오늘 이 말씀은 이것과 똑같기 때문이에요. 내가 너를 아노라. 니고데모야, 내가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는지, 내가 얼마나 메시아를 사모하는지, 내가 얼마나 말씀 앞에 진실된 삶을 살아가기로 원하는지 내 마음, 내 삶, 내가 다 알고 있노라. 지금 주님은 니고데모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신을 만난 적도 없지만 내가 어떠한 생각 갖고 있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나에 대해서 다 아시는 주님 앞에 이제 니고데모는 무장을 해제해버리고 맙니다. 자기 자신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주님, 주님은 우리가 그토록 고대하던 메시아이십니다. 내가 그토록 성경을 묵상하며 생각하던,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실까 고대하던 그분 바로 당신이십니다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때 주님은 우리의 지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 재능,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지위, 여러분 이런 거 다 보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오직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나왔는가를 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바로 주님이 능력의 근원이시요, 주님께서 힘의 근원이시요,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우리를 사용하십니까? 주님께서 팔이 없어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지 못하셔서 우리를 쓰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 땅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능력이 없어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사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우리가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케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나아갔던 베드로, 여러분, 그는 무식한 어부에 불과했지만 아무것도 배운 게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베드로를 초대교회의 수장으로 삼아 주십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잡아 죽이려 율법주의에 얽매였던 사도 바울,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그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사 그를 이방인들을 위한, 그리고 저 만방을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전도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모세 또한 한때는 교만한 왕자였고 그리고 이제는 양치기에 불과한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노인에 불과했지만 그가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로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이제 자신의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온 그 니고데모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더 큰 일을 보리라.
내가 지금 이보다 더 큰 일을 내 삶을 통해서 보여주리라. 지금까지 내가 경험한 것, 지금까지 내가 보아왔던 것, 이 모든 것보다도 더 놀랍고 더 큰 일들을 내 삶을 통해 내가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너를 사용할 것이다. 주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주님께서 오늘 불러주셨던 이 성경에 나오는 나다니엘, 제 지금까지 니고데모로 잘 말씀드렸네요. 나다니엘, 이 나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위대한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셨는데, 여러분, 이 나다니엘은 성경에 보면 바돌로매라고 나중에 성경에는 적혀있는 인물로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 이후로 나다니엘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예수님의 12제자 이름 가운데 바돌로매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우리는 교회사적으로 동일한 인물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바돌로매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이 바돌로매는 그의 인생, 이제 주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인도하실 줄로 믿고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 앞에 교육을 받고, 그리고 주님께서 승천하셨을 때 이제 그의 평생을 복음을 전도하러 이곳저곳 다니며 전파를 합니다. 그는 페르시아를 거쳐서 인도를 거쳐서 저 아프리카 에디오피아에까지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아르메니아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곳에서 온몸의 살까지 벗겨지는 형벌을 받고, 그리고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는 바다에 버려졌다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그 먼 곳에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위대한 주님의 사도로 그는 평생을 쓰임 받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사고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으십니까? 올 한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1년 동안 통독하는 그런 귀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 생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삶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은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에게 이 땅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만한 능력을 허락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2018년도 이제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며 나 중심이 아닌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십시다. 이제 여러분의 삶을 통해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주님께서 원하시는 가정, 주님께서 원하시는 내 삶의 터전을 이루어 가십시다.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다 내어 맡기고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위대한 일에 사용하여 주시고 위대한 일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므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아멘.